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존입니다. 아, 지금 여기 중구 쪽입니다. 중구, 중구청 여기 사거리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. 아, 오늘 우리 사무실에 계신 이사님하고 서동에 또 이렇게 가성비 좋고 맛있는 집이 있다 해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마 이 사거리를 돌고 나면 어, 금방 갈 것 같은데 그 식당에 또 가서 음식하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독트레르.
제 옆으로 바로 올려보세요.
아, 여기 이제 근처입니까?
예, 여기 수록
아, 이, 아, 이쪽이, 아, 바로 딱 들어오네.
줄 수가 있는 거예요? 뭐예요? 지금 웨이팅인가요?
아, 지금 시간이 몇 시입니까? 한 시 오십오 분인데 앞에 사람이 있는데 이게 줄 서는 건가?
시, 드시고 나온 건데.
자, 돈석, 돈불석쇠구이입니다. 도착했습니다. 강된장입니다. 여기 이제 보리밥에 이제 비벼 먹은 강된장이네. 요거는 이제 고추장. 아, 저희들은 여기 밥 두 개 시켰어요. 밥 두 개가 여기서는 이제 보리밥입니다. 보리밥. 오천오백 원.
된장만 나온 거예요.
자, 이제 된장이 나왔습니다.
음. 그 바로 옆에 하리빌 그 주차장 앞에 있잖아요. 나무 나무 많은 예, 예, 맞습니다. <laughs> 네, 예, 감사합니다.
음.
그리고 예, 반 전부 다 반씩 넣으세요.
아, 요거 다 익었는데, 그죠? 그죠? 반씩 넣으면 되네, 그죠?
자기 취향대로.
음. 요건 무다, 그죠?
무채, 양념 무채, 버섯, 예,
무채. 요거는 뭐, 버섯이에요? 버섯이고, 요거는 이제 콩나물이고,
그 콩나물 딱딱딱 이렇게 비빔밥 하듯이 옆에다 옆에다 딱딱 이렇게 넣고,
예. 이제 비벼 먹으면 된다, 그죠?
예, 이렇게 넣고, 그리고 하나 더, 더 열무를 좋아하시면 열무를 넣어도 돼요. 더 달라면 되니까.
열무까지.
그, 이 상태에서 된장을 한 두 스푼 정도 넣고
된장 넣어서.
무와 같이
어.
넣고.
예.
이것도 좀 이것도 넣어야 되네. 간된장.
강된장 넣어야 돼. 옛날 비빔밥 같은 그 맛이 나죠.
아, 이제
요거만 드시는 분도 있고,
간된장.
예. 조금 더한 거는 원래 비빔밥은 젓가락으로도 많이 비비잖아요.
예, 맞아요. 예. 젓가락 비비야 더 잘 비벼진다니까. 네. 원래 내가 젓가락으로 비비는데 흥분했나 모양이다. <laughs> 아, 나 의외로 또 음식 앞에서 흥분 잘하거든.
예.
어, 이거 이상하게 그래.
배가 고파서 그래요.
자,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
아니, 그리고 이걸 갖다가 딱 올려서 먹는 거예요.
아, 맛있다. 음. 아, 이것도 고기도 맛있네. 아, 고기도 맛있다.
그리고 저쪽 옆에는 고추장을 조금 넣어가 비벼서 또 먹어도 되고. 나물은 더 드시고, 그러니까 고추장을 짭다 싶으면 더 넣으면 되니까.
음. 그래서 조금 넣어볼게요. 고추장도. 장이 다 맛있네. 예. 아, 여기 <clears throat> 오신 분들 자주 오겠다. 요 근처에 있거나 요 조금 떨어져도 자주 오겠는데.
근데 갑자기 이건 내 먹던 거 말고 깔끔한 거 뭐 이런 거 밥맛 없을 때 오면 좋죠.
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. Said we.